올케, 요즘 좋은 곳 많이 다니나 봐?
네?
아니, 내 에스엔에스에 올케 뜨길래 팔로우했어. 그래서 구경했는데 좋은 데 많이 다니더라.
아, 그러셨어요? 좋은 곳 갈 때만 에스엔에스 올려서 그렇게 느껴지시나 봐요.
부럽다. 나도 올케가 가는 분위기 좋은 곳들 다니고 싶다.
나중에 남편이랑 한번 같이 가요.
아, 좋지. 아, 근데 애가 빨리 커야지 어딜 돌아다녀도 돌아다니지. 올케는 아기 생각 없어?
아직은요?
그래. 다닐 수 있을 때 열심히 다녀. 애 생기면 진짜 어디도 못 다녀. 근데 오늘 올린 곳은 어디야? 바다를 보러 갔어? 평일인데?
아, 오늘 미팅이 있어서요. 미팅 끝나고 점심시간에 잠깐 카페 갔었는데 바다가 예뻐서 올렸어요.
어, 진짜 팔자 좋다. 너무 부러워. 케이크도 맛있어 보이던데.
포장해 갈까요?
아, 그런 의미는 아니었는데 그렇게 해주면 고맙지.
그럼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걸로 포장해서 집 가는 길에 형님네 들렀다 갈게요.
고마워. 앞으로 에스엔에스에 사진 자주 올려줘. 올케 어떻게 사는지 구경 좀 하게. 나야 바깥에 나가기도 힘든데 구경하면서 위안 삼게.
네, 알겠어요. 얼마 뒤.
올케, 가방 샀어?
네?
방금 올린 사진에서 가방이 바뀐 것 같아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동안 한 번도 들고 왔었던 적 없는 것 같은데?
아, 네. 이번에 보너스 받아서 하나 샀어요.
찐이야? 짭?
백화점에서 샀어요.
대박! 그럼 찐이네? 와, 올케 돈 많이 버나 보네?
아니요, 많이 버는 건 아닌데 이번에 보너스가 좀 잘 나와서요.
근데 올케 좀 섭섭하다.
네, 뭐가요?
아니, 가방 살 정도로 보너스 받았으면 우리 애들도 생각나지 않았을까? 맛있는 거 사줄 수도 있는 거고. 나 집에서 애 키우느라 고생하고 있는 것도 알잖아.
아, 네.
뭐 꼭 해야 한다는 건 아닌데 조금 서운해서. 올케 우리 애들 예뻐하잖아.
그렇죠. 다들 너무 귀엽고 예쁘죠. 제가 다음번엔 맛있는 거 사서 놀러 갈게요.
올케는 꼭 내가 이야기해야지 되더라. 알았어. 다음번엔 우리 가족도 까먹으면 안 돼. 알았지?
네.
그래도 올케 있으니까 좋아. 올케 없었으면 나 외로워 죽었을 거야.
아, 그런 말씀 마세요.
그럼 나 안 외롭게 앞으로도 자주 놀아줘. 좋은데도 친구랑 말고 나도 데려가주고.
네, 알겠어요. 얼마 뒤.
올케, 오늘 올린 사진 어디야? 호텔 뷔페 간 거야? 누구랑 간 거야? 윤호랑?
아, 네. 저희 결혼기념일이라서 오랜만에 외식 나왔어요.
결혼기념일이었구나. 와, 윤호가 생각보다 올케한테 잘하는구나. 결혼기념일 챙기는 거 보니까. 근데 결혼기념일에 호텔 뷔페는 좀 무리 아닌가?
좀 가격대가 있긴 한데 일 년에 한 번뿐이니까 데이트하는 느낌으로 오게 되었네요.
그렇구나. 하긴 좀 살다 보면 그것도 소홀해지더라. 지금 즐길 수 있을 때 많이 즐겨. 거기 음식 퀄리티 어때? 전에 다른 인플루언서가 거기 호텔 뷔페 다녀온 후기 올린 거 봤는데 가격 대비 별로였다더라고.
그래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식도 깔끔하고 직원들도 친절하고 그동안 왔던 호텔 뷔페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
나중에 형님도 한번 와보세요. 전 추천해드려요.
내가 어떻게 가? 집에만 있는데. 지금 나 놀리는 거야?
네? 아니요. 그런 뜻이 아니라.
누가 봐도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잖아. 에스엔에스에 올린 것도 나 보라고 올린 거 아니야?
아니요. 그냥 결혼 기념일이니까.
앞으로 글 올릴 때 조심 좀 해줘. 내가 보고 있다는 거 잊지 말고.
아, 네, 죄송해요.
하여튼 좋은 시간 보내다 와.
네, 잠시 후. 자기야, 요즘 형님 무슨 일 있으셔? 누나? 어. 아니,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요즘 연락을 좀 자주 하시네. 무슨 일로? 형님이 내 에스엔에스 보시나 봐. 뭐 올릴 때마다 연락이 와서 여기 어디냐, 뭐 먹냐 물어보시더라고. 누나가 자기한테 관심이 많나 보네. 나도 그런 줄 알고 있었는데 자꾸 화를 내시더라고. 화를 낸다고? 왜? 그러니까 나 뭐 잘못했나? 자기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 원래 경조사 없으면 교류도 잘 안 하는데. 그러니까 신혼여행 다녀오고 형님이랑 연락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어지간히 심심한가 보네. 너무 자주 오면 그냥 무시해. 그래도 어떻게 그래. 형님 외롭다고 하시고 막 그러는데. 외롭대? 아니, 그렇게 외롭고 심심하면 자기 친구들한테 그렇게 하던가. 하여간 너무 자주 받아주지 마라. 그러다가 맨날 연락해. 음, 알았어. 조심할게. 얼마 뒤.
올케, 우리 동네 왔었네? 사진 보니까 커피잔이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카페 같던데.
아, 네. 미팅 가는 길에 카페가 있어서 잠시 들렀다가 업체 갔어요.
뭐, 가는 길에 잠깐 들릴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게 여유가 하나도 없었어?
이게 지나가는 길이라서요. 그리고 저 혼자 가는 미팅이 아니었어요.
자꾸 섭섭하게 한다, 올케. 그래도 우리 한 가족인데 커피 사면서 내 생각 안 났어?
바로 미팅 가야 해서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나만 올케를 가족이라고 생각했었나 보네. 올케도 나를 가족으로 생각했다면 그냥 가진 않았을 텐데.
아니에요. 저도 형님 가족이라고 생각하죠. 근데 상황이 그래서 회사 일 아니었으면 형님 뵙고 갔었을 거예요.
그럼 미리 말이라도 해주지. 올케는 꼭 내가 에스엔에스 보고 이렇게 물어봐야지 말해주더라?
형님이 이렇게 신경 쓰실지 몰랐어요. 전 그냥 날씨가 좋아서 찍었던 사진 올린 건데 컵이 같이 찍힌 줄도 몰랐고요.
지금 올케가 하는 말 들어보면 내가 올케 에스엔에스만 들여다본다고 말하는 것처럼 느껴지네? 내가 제대로 느낀 거 맞지?
아니요, 그런 뜻은 아닌데.
그게 아니면 뭔데? 기분이 썩 별로네.
형님이 기분 나쁘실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일하다가 그런 거라고 다 설명해 드렸는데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내 탓이다 이거야?
솔직히 형님, 제 에스엔에스 자주 보시잖아요. 제가 뭐 하고 다니는지 왜 형님한테 꼭 말씀드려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서운해하시는지도 모르겠고요.
아니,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 난 집에서 혼자 애 보고 있고 올케는 자유롭게 밖에 다닐 수도 있는데 내가 불쌍하지도 않아?
네? 형님이 왜 불쌍해요? 형님 아이 키우시는 건데 당연한 거잖아요.
아, 올케, 그동안 그렇게 생각했던 거야? 진짜 섭섭하다. 난 그래도 올케가 내 생각해주는 줄 알았는데.
그럼 형님은요? 솔직히 형님이 저한테 이러시는 거 이해가 안 가요. 요즘 에스엔에스 하면 자꾸 형님한테 연락이 와서 글 올릴 때도 얼마나 눈치가 보이는 줄 아세요?
아니, 내 눈치를 왜 보는데?
매번 글 올릴 때마다 연락이 오면 제가 글을 올리고 싶겠어요? 그리고 에스엔에스는 솔직히 제 개인 공간인데 자꾸 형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고 눈치 주셨잖아요.
그냥 내 생각해달라는 게 그렇게 싫었어?
형님은요? 그동안 저한테 뭐 해주셨는데요? 저한테 해준 거 아무것도 없으시면서 왜 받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원래 손 아랫사람이 윗사람 챙기는 건 당연한 거야.
형님, 당연한 건 없어요. 그리고 전 그동안 챙길 만큼 챙겨드렸어요. 그런데도 자꾸 죄책감 들게 하셨잖아요. 전 더 이상 그러고 싶지 않아요. 예전처럼 돌아가요. 네?
무슨 예전처럼? 연이라도 끊자는 거야, 뭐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린 적 없어요. 저희 원래 교류 없었잖아요. 그때처럼 돌아가잔 이야기예요. 심심하시면 저 말고 친구들한테 연락하시고요.
누가 보면 연락할 사람 없어서 이러는 줄 알겠네?
그럼 잘 됐네요. 다른 분들이랑 연락하세요. 저 에스엔에스 형님 차단할게요.
뭐? 차단까지? 이럴 거야, 진짜?
불편하면 그렇게 해야죠. 그동안 저 많이 참았어요.
진짜 무섭다, 어? 무서워.
저도 무서웠어요, 형님. 이제 연락은 자제해주세요. 그 이후로도 형님은 다른 아이디를 만들어 저의 에스엔에스를 감시했어요. 소소하게 올린 사진을 보고 지적하면서 물어보니 스트레스가 쌓이더라고요. 올릴 때마다 조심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저도 더 이상 에스엔에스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연락을 받지 않으니 남편에게도 연락한 듯 했어요. 남편에게 연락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 보면서 꼬치꼬치 물어보니 직접 형님의 괴롭힘을 경험한 남편도 힘들어했죠. 남편도 누나 보기 싫다고 해서 앞으로 경조사는 형님네와 겹치지 않게 가기로 했습니다.